어, 자, 여러분, 어, 세력포착 프로그램으로 매매한 거, 어, 지금 한번 보세요. 예, 예, 바벨님, 기준이 생겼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시, 어제 신라섬유 금요일날, 어, 세력이 포착됐죠. 이삼일공에서. 그러더만 어제 살짝 깨놓고, 어, 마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바로, 어, 세력이 그 이삼일공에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칠 퍼센트 급등 나오고 있는데요. 음, 분봉으로 보니까 정확하게 보이죠. 자, 칠월 이십사일, 칠월 이십사일, 그 세력포착 세포 후 급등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어제, 어제 세포 후 급등 이렇게. 그러면은 급등하는 가격도 보면 정확하게 딱 이삼일공 고기 가격을 딱 올려놓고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리죠. 그죠? 그래서 세력이 포착되면요, 세력 포착 가격보다 아래에 내려오면 그냥 질러버리면 돼요. 이제 느껴지죠. 그죠? 이게 이제 세력포착 매매법의 장점입니다. 그, 이 십 분봉을 보면 이렇게 예, 나와집니다. 정확하죠. 그죠? 어제 세력 포착이 이삼일공에서 됐는데 살짝 종가는 깨, 깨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깨고 나면 종가 베팅 들어가면 되죠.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세력 포착 자리에 딱 올려놓으니까 급등 나와버렸습니다. 그럼 오늘 또 세력 포착이 됐을 겁니다. 이거 보면 그죠? 여기 보면 신라섬유 올라와 있죠. 그죠? 이천사백 원. 이제 이제 이천사백 원 이 가격이 이제 뭐가 되느냐? 음, 또, 어, 깨지면 팔면 되는 가격입니다. 이천사백이 깨지면 팔아버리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오늘 이천사백 원이 오늘 세포 가격은 얼마냐면 여기에요. 그죠? 그러면 지킬 수 있는 가격은 엄청나게 많이 있죠. 그죠? 어, 그러면 홀딩 한번 해보면 되겠죠. 어제 칠월 이십일일 날 어제 우리 세력 포착된 가격이 칠월 이십일일 날 세력 포착된 가격이 바로 이 가격입니다. 세포 가격이 이삼일공입니다. 그러면은 뭐, 어, 어제 세력 포착되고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오니까 지금 강하게 급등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십칠 퍼센트 급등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 십 분봉을 보고 십 분봉을 보고, 어, 깨지는 음봉이 나오면은 매도하면 되겠죠. 항상 전고점이니까 분봉을 보고 단기적으로는 여기 이천오백팔십 원이죠. 이 가격이 깨지면 팔면 됩니다. 여기가 깨지는 가격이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신라섬유는 조금 더 가져가도 돼요. 왜냐하면 좀 크게 가는 그림이죠. 그죠? 이제 시작하는 그림이죠. 그죠? 이천삼백 원 단위는 오천 원까지, 여기 사천구백 원, 오천 원까지는 올라가는 그 큰 그림이니까 백 퍼센트 수익은 먹을 수 있는 그림입니다. 얘들도 지금 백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같이 얘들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느낌 오죠? 그죠? 단기적으로 하실 분들은 또 뭐 이천오백 원 깨지면은 전고점 깨지면 팔아버리면 되고요. 근데 이제 주식을 좀 크게 먹으려면 이게 이제 절반 매수, 아, 매수해가 절반 매도를 하는, 그러면 에, 수익도 보존하고 또 아래에서 오십 퍼센트 가지고 매, 수익 에, 먹을 수 있고, 종목은 널려 있으니까, 종목은 널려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 포착하고 나서 바로 오늘 에, 어제 가격보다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오, 먹을 수 있는 겁니다. 하루 만에 이렇게 먹을 수도 있는 거죠. 세력 포착되면 그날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뭐 심지어는 뭐 한 달 있다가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도 세력이 들어오면 주식은 급등한다. 요게 주식의 법칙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력이 들어오면 주가는 내려왔다가 급등한다. 그달 급등할 수도 있고 그 다음날 급등할 수도 있고. 어제 이렇게 사실 급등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거죠. 주식은 항상 이렇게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해서 절반 팔고 기다렸다가 또 내려오면 또 절반 사고, 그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나는 뭐 중장기 투자자다 그러면은 굳건히 홀딩 하시면 백 퍼센트, 주식은 무조건 백 퍼센트가 기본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얼마를 먹으러 목표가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하는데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완전 백 퍼센트가 기본이에요. 백 퍼센트를 기본으로 주식 투자를 해라. 그러면, 어, 여러분들 수익은 항상 그렇게 나게 돼 있습니다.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느냐 따라 달렸지만 백 퍼센트 목표를 정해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세력포착 프로그램이 정확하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세포가 S 급등, 그죠? 어제 세포가가, 어, 세포가 이삼일공입니다. 그죠? 이삼일공에서 급등. 세력포착 프로그램, 세력포착 매매법을 꼭 한번 여러분들, 어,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세력이 포착됐다 하더라도 으리으리한 종목은 못 가요. 못 가는데 강한 종목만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반드시 여러분들이 강한 종목을 매수를 해라. 그러면 주식은 이렇게 먹는다. 요거, 요것도 세력포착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했지만 수급매매법에서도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 어, 거기 어, 삼십 일 날, 칠월 삼십일 날 일요일 날, 어, 여러분들에게 고급 기법 수급 강의를 해드릴 테니까 요것도 신라섬유도 제가 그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죽는 종목이 아니니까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참여하고 싶은 분, 소-, 수급 매매법을 배우신 분들 카톡으로, 어, 신청하시면 비밀번호 드리겠습니다. 자, 강하게 가죠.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